이재명 정부가 들어와서 2035년도까지 53%에서 61%로 이렇게 상향 조정을 해가지고, 근데 이게 지금 늘리는 계획을 잡는 건 좋은데 그거에 따른 정부에서 어떤 정책을 갖고 지원을 한다든가 이게 같이 맞물려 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없이 그냥 감축을 이렇게 해버렸더라고요. 근데 우리 지금도 저희가 안고 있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. 석탄화력 발전소 폐지를 반 넘게 2035년도까지 하겠다고 문재인 정부 때 발표했어요. 근데 웃기는 사람들인 게 이게 그것만 발표하면 어떻게 해요? 그러면은 지역 경제 위축되는 문제, 그다음에 거기에서 종사했던 근로자들의 일자리 줄어드는 문제, 이게 같이 보완해서 같이 발표하고 같이 가져야 되는데요. 그냥 이게 좀 괜찮고 뭐 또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이다 그것만 발표해 버려요. 그러면은 이걸 수행을 해야 될 사람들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따르잖아요. 무조건 쥐어짜듯이 그냥 올리게 되면은 어려운 그런 부분들인데.